함께 이어가시죠. 일 게임 출발합니다. 김해담 선수의 득.
그래서 범실이 많았던 거를 이번에는 조금 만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팔쪽 뻗어 받아줬고요. 날카롭게 낮게 뽑아줍니다. 포핸드 탑스핀.
굉장히 높아요. 높기 때문에 상대도 준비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백핸드.
아, 유주화 선수 조금 더 스윙을 자신 있게 미스하더라도
예. 음. 일 대 삼. 긴 서비스 다시 돌아갑니다. 자, 김해담.
들어갔습니다.
양 팀의 일 라운드. 반대편 코스 봤습니다. 자, 백핸드 살려냈고 기회 왔습니다.
어, 좋아요.
김해담 놓치지 않.
김해담 지금 타점하고 있습니다.
네. 어, 김해담 선수가 전혀 당황하지 않는 움직임이었어요.
네, 굉장히 보면은 밝습니다.
음, 예. 지금 실전 경기를 치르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어우, 남자 선수의 포핸드 탑스핀을 보는 것 같습니다.
강력합니다. 김. 예. 아, 그렇습니다. 자, 포인트는 일곱 점 차로 벌어집니다.
오늘 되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중앙으로 봤어요. 백핸드 유주화.
좋아요. 지금
말씀하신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포핸드 탑스핀 김해담.
좋아요. 네. 김해담 선수는 지금 주고 있습니다. 힘이 좋네요. <laughs> 아, 서비스.
그렇네요. 서비스 득점까지 가져갑니다.
네.
김해담. 자, 신중한 표정. 자, 길게 왔어요.
네.
서비스. 중앙을 봤어요. 날카롭게 백핸드 이후에 다시 포핸드. 자, 백핸드 유주화의 득점.
아, 좋아요. 네.
네. 자, 게임 포인트.
이런 모습이 정말 어, 운- 스포츠지만은 멋지다고 생각됩니다.
그럼요. 그렇죠. 다시 한번 찬스. 김해담 받아내는 유주화.
들어갔어요.
김해담의 득점.
네. 마지막까지 투혼하는 모습 굉장히 좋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고요.
음. 그럼요.
또한 역전할
그렇습니다. 첫 번째 득점을 김해담이 가지고 왔어요. 긴 서비스 날카롭습니다. 중앙 공격 찬스.
그렇습니다. 아, 볼 회전량을 많이 줬거든요. 그 볼의 컨트롤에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회전량 그렇습니다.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포핸드 탑스핀 날카로워요.
아, 좋아요. 네.
낮게. 자, 휘어 들어갔어요.
어, 잘했어요.
네.
네.
삼 대 이. 자, 유주화 리시브 삼 대 삼 동점을 만. 서비스 길게 역전 성공합니다.
어, 좋아요.
잡고 있는 과정 사 대 삼 한 점 차 리드.
끊겼어요.
네, 엣지 득점 김해담.
어, 볼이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어, 그렇죠.
네.
자, 지금
정말 볼이 날라오면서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무거워요.
다시 휘어갔어요. 이번에 중앙으로 다시 중앙을 파고듭니다. 찬스 유주화. 두 번 찬스, 세 번째, 네 번째 시도.
아,
네.
자, 강하게 깔아뒀습니다. 그렇군요. 김해담의 리드.
어, 잘했어요.
예.
네, 맞습니다.
자, 김해담 선수의 서비스. 포핸드 멀리 벗어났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해담 선수입니다. 긴 서비스 살려냈어요.
어, 네, 잘 좋았습니다.
아, 유주화 선... 자, 유주화가 리드하고 있는 두 점 차의 상황. 서비스. 유주화.
어, 좋았어요.
자, 버텨냈어요. 김해담.
네.
예. 자, 유주화 선수의 서비스. 긴 서비스. 다시 기습적으로 갑니다. 백핸드 오른쪽으로 변화.
어, 좋아요.
김해담 선수가 한 번 승점 사 점을 위해서 노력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백핸드 잘 넘어갔어요. 다시 네트 굴절.
어, 네.
자, 두 번 연속 네트. 김해담 날카롭게 줍니다. 김해담 선수의 포인트.
어, 공격적으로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주화, 유주화.
그렇지요. 네. 이렇게 가,
아직 모릅니다. 서비스 유주화. 백핸드 플릭 받아줍니다. 포핸드 전환 유주화.
네, 좋아요. 네. 리시브 필요한 유주화 선수입니다.
두 점차 승부. 김해담 중앙을 봤어요. 백핸드 코스 변화 유주화 찍어냅니다. 찬스 큰 모습을 보여줬던 유주화 선수 게임 포인트 역전이고요.
오, 맞습니다.
빈 코스 살려냈어요. 젠걸음 유주화. 반대편 코스 김해담 노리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찍어냅니다. 왼쪽과 오른쪽 이번 찬스 유주화 포기하지 않아요.
들었어요.
또 한 번 밀어붙입니다.
어,
김해담의 서비스. 김해담 서비스 득점.
판단.
유주화 선수가 서비스 받아낸 적이 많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서비스 유주화 찔러냅니다. 살려냈고요. 찰나의 공격 유주화 따라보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좋아요. 네, 맞습니다. 어, 잘, 네.
김해담 네트 굴절 밀어붙였어요. 김해담 백핸드
어, 좋아요. 네. 어, 김해담 선수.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Thirteen all 포핸드 높이 떴습니다. 다시 유주화 선수의 게임 포인트. 십사 대 십삼. 자, 김해담 선수의 집 그렇습니다.
아,
자, fourteen all입니다.
다시.
득점 가져갔어요. 김해담. 자, 긴 승부를 이어가고 있는 양 선수. 중앙을 봤습니다. 밀어붙입니다. 김해담 이렇게 끝냅니다.
네, 어, 김해담 선수 지금도 코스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네.
근데 발빠른 스텝으로 완전하게 자신감 있게 잘 걸어줬고요. 이거에 비해서 조금 유주화 선수는 몸이 많이 뒤로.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